학생 n명을요, 두 조로 나누는 방법의 수를 an이라고 할 때 an하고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를 구하라는 거야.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게요. 예. 자, 우선은 n명이 있어요. n명. n명이 있는데 n명을 자, 두 개의 조로 한번 나눠보자고요. 자, 봐봐요. n명이 있어요. 자, n명이 있는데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이 뭐 요렇게 나눴고 요렇게 나눌 수도 있고, 그쵸? 뭐 여기에 한 명, 세 명인데 철수가 들어갔고 또 이렇게 들어갔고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나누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첫 번째 그 경우를 쭉 나열해 보면, 자, 첫 번째서부터 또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막 이렇게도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또 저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요렇게 돼서 땡땡땡땡땡땡땡 가는 거지, 그치? 자, 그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요렇게 이렇게 돼서 요 개수가 이만큼이 개수가 된다는 거잖아. 방법의 수. 두 조로 나누는 방법. 1, 2, 3, 4 해가지고 요만큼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게 방법의 수 AN인 거잖아. N명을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의 수가. 자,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한 명이 꼈어. AN 플러스 1이 뭔데? AN 플러스 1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자, N 플러스 1명을, N 플러스 1명을, N 플러스 1명을 두 개의 조로, 그치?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이잖아. 그치? 나누는 방법의 수. 그러면 봐봐요. 한 명이 왔어. 근데 한 명이 와가지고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냐면, 자, 한 명이 왔어. 너 여기에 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 아니야. 너 여기 끼지 마. 여기에 껴. 여기에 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두 가지나 경우가 생기겠다. 그치? 기준이 한 명이 더 추가가 되면, 아, 너 여기로 와. 여기로 와. 두 가지. 여기도 여기로 와. 여기로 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요? N명을 예를 들어서 선생님 좀 이해 돋구기 위해서 뭐 여기가 한 명이고 여기 n-1명이 막 이런 그룹이 있고요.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두 명이고 여기는 n-2명인 그룹이 있어. 나 여기로 와. 두 명인 그룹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여기로 올 수도 있는 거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 자, 사실 여기 한 명 n-1 얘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야. 얘 봐봐요. 여기는 철수가 있고 쭈루루 철수 혼자 있고 쭈루루루 있고 여기에 뭐 영수가 있고 쭈루루 있고 쭉 있는데 이걸 다 나열했다는 거지 지금 선생님이. 다 나열하는 게 그 가지수가 AN인데 지금 한 명이 더 추가가 된 거야. N 플러스 1명. 그래서 그 한 명이 이쪽으로 와도 되고 이쪽으로 와도 되고 두 가지 경우가 있고 이쪽으로 와도 되고 이쪽으로 와도 두 가지 경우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그치? 두 가지 쭉 해서 여기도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두 가지. 이해돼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게 몇 개나 있어? A, N개만큼 있잖아. 이게 개수잖아, 개수. 방법의 수. 이게 돼요? 2가 몇 개 더해진 거야? A, N개. 자, 그러면 그걸 우리는 어떻게 써? 2AN이라고 쓰잖아.
2를 더한 거잖아. 그치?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자, 여기도 이런 두 가지 경우, 두 가지 경우, 두 가지 경우 해서 여기까지 개수가 AN개니까. 자, 그 2를 AN개 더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또 있어, 또. 어떤 케이스가 또 있냐면, 자, 봐봐요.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기존에 N명이 다 뭉뚱그려서 한 조가 되고, 한 명이 혼자 있는 거. 새로 들어온 사람이 혼자. 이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잖아. 새로 들어온 사람이 혼자고, 기존에 있는 사람이 다 한 조로 된 거. 이런 케이스도 있단 말이야. 지금, 이거는 뭐야, 이거는. 지금 기존에 있는 사람하고 새로 들어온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혼합돼가지고 두 개의 조가 이렇게 편성된 거잖아. 근데 이번에는 뭐야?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뭉뚱그려서 한 조가 되고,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사람이 혼자 조가 되는 거지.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지, 그치? 더하기 1 해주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n 플러스 1명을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은 어떻게 된다고? 기존에 있는 사람들에서 각각의 조로 들어가는 방법의 수에다가, 이 한 가지는 뭐야? 아, 혼자 조가 되는 거. 새로 들어온 사람이 혼자 거의 왕따가 되는 거죠, 왕따. 자, 이렇게 되는 방법이 하나가 있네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관계식을 세워주시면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n이 2 이상이니까 여기다 n이 2 이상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지.